장면은 잠수부가 그래서 그 하천에 들어가서 유출자가 저 가방을 버렸다라고 주장한 그곳에서 지금 가방을 꺼내드는 장면이에요.
어.
그래서 조사했다.
아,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 저렇게 조사한 거 맞다.
그러니까 그리고 저 영상 찍어서 우리 또 보고도 했다.
예.
그리고 이 가방입니다.
어. 예.
바로 저 가방에 노트북과 벽돌을 넣어서 버렸고 저렇게 잠수부가 회수한 것 이거 다 영상도 찍고 보고도 했고 했다는 건데 이게 왜 우리가 일방적으로 조사한 것도 아니고 정부의 지시받고 유출자 접촉하고 한 건데 그래서 억울하다.
네.
이런 것이 이제 쿠팡의 주장인 겁니다.
쿠팡이 로켓 배송만 하는 게 아니라 로켓 조사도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빨리 결과를 내놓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제 수사기관에서는 사실 이제 포렌식을 통해 가지고 이후의 절차들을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지금 쿠팡에서는 본인이 자체적으로 이제 포렌식을 통해 가지고 유출자를 특정을 했고, 이후에 이제 어느 정도 유출이 됐는지도 본인들이 이제 확인을 해본 결과 뭐 삼, 삼천삼백만 명의 개인정보 유출이 됐지만 그 중에서 이제 본인이 정보를 갖고 있었던 건 삼천 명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이 조사 결과가 조사를 받아야 할 대상이 내놓은 조사 결과이기 때문에 과연 이걸 누가 신뢰를 할 수 있냐 이 말이죠. 정말 이런 부분들이 만약에 유출자가 특정이 됐다라고 한다면 원래 같은 경우에는 수사기관에 이런 유출자가 특정이 됐기 때문에 이 사람에 대해서 조사를 해달라고 하는 게 맞거든요.
네.
근데 그런 절차를 거치지 않고 본인이 이런 결과를 내놨다라는 말은 신빙성을 전혀 신빙성 우리가 부여를 하기 어려운 부분이라고 보면 됩니다.